자, 유닛 백일 번입니다. 아, 주어를 부사로 해석해야 되는 구문 되겠습니다. 네. 원래 이거 물주구문 또는 무생물 주어 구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이렇게 표현을 해놨네요. 네. 우리말하고 달리 영어는 어, 타동사의 주어가 무생물인 문장이 많이 쓰입니다. 무생물 주어입니다. 이걸 무생물 주어라고 하는데, 예, 무생물 주어는 어떻게 하느냐? 무생물 주어는 때, 원인, 수단, 조건, 양보 등 부사처럼 해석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요 구문의 이름이 따로 있어요. 이거를 이제 검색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물주 구문 이렇게 하면 돼요. 물주 구문 또는 예, 무생물, 무생물이 주어인 구문 이렇게 이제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왠지 그냥 해석하면 이상해요. 어색합니다. 그래서 요런 말들, 요런 말 가지고 해석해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거 because of, due to, thanks to, because 이런 말 가지고 해석을 해야지 적절하다라는 것입니다. 해석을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바꿔 쓰는 거는 시험에 안 나옵니다. 한번 봅시다. 자, accomplishment gives you a feeling of pride. 자, 성취라는 것이 준다 너에게 뭐죠? 자부심 같은 거, pride, 자부심 같은 거죠. 이런 걸 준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할 때는 이것처럼 아래처럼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쓴 거는 위에처럼 썼는데 당신이 무언가를 성취했을 때 너는 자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도 돼. 음, 뭐냐면 you have, 자, you have feeling of pride because of accomplishment. Your 이렇게 써도 됩니다. Because of your accomplishment. Because는 못 쓰겠다. 목적어를 쓸 게 없으니까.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렇게 when으로 해석해도 되고 because of 이거 해도 큰 문제는 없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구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구백구십오 번. 자, 한 시간에 walk up the hill, 언덕 위로 올라가는 것이, 자, 한 시간에 언덕 위로 올라감이 나를 꼭대기로 데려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after로 하면 되죠. 그죠? 한 시간 동안 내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거 한 후에 내가 꼭대기에 올라갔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렇게 써도 돼. 자, 이거 이렇게 써도 돼. I woke up on, uh, I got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써도 돼요. 그냥 어떻게 쓰냐면은 I got to the top because because 아이 글씨가 왜 이러지? Because I 뭐야? 어, walk 과거 시제죠? 네. Walked up to walked up the hill 몇 시간이야? For an hour 이렇게 써도 돼. 뭐 이렇게 써도 됩니다. 적절하게 그냥. 그러니까 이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이런 의미로 이제 된다는 얘기입니다. 풀어서 쓰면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구백구십육 번 보겠습니다. 구구육 가겠습니다. 구구육. 짜란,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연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구는 보여주고 있다. 뭐를? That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뭘 보여줄까? 이걸 보여주고 있는데 어, sharing your personal experience makes 되겠습니다. sharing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죠. 그것이 makes 한다 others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게 만든다 너를, 이런 얘기죠. 이거 사역동사로 봐야겠네. more죠? 그러니까 더 좋아하게. more 부사로 보면 되겠습니다. 널 더 좋아하게 만들어준다. 그죠? 어, 이거 according to의 뜻이죠. 뭐뭇에 따르면 이런 뜻이죠. 뭐뭇에 따르면, 연구에 따르면 이러이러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것이 forced, 강요를 했구나. 그 사람한테 to부정사하도록 강요했구나. Make a living, make a living, 음, 생계를 유지하는 거죠. 어, 어린 나이에. 이거 어린이 아니고 이른으로 막 이른이 낫겠다. 이른. 이른 나이에 생계를 유지하도록 강요했다. 아버지의 죽음이. 어휴, 불쌍하다 이거. 그죠? 자, 아버지의 죽음 때문에 because죠. 죽음 때문에 그는 해야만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이러 해야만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요를 하는 거니까 이제 had to를 쓴 겁니다. 그래서 자, 구구팔 번 보겠습니다. You dedicated work, your dedicated work. dedicate 피피예요. 자, 헌신적인 거예요. 헌신적인 피피예요. 헌신적인 일. 너의 헌신적인 일이라는 것이 이게 work가 주어네. 이것이 어, has made 동사죠. It possible for us. 이 가짜 목적어는 it이 가목이네. 가목이 possible 목적격 보어네. 뿅 그다음에 us 의미상 주어네. to 아, 진짜 목적어네. 그죠? 진목입니다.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었다. 누가? 우리가. 우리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줬다. 당신의 헌신적인 일이. maintain 하는 거구나. 유지를 시키는 거죠. 뭐죠? 바로 the high quality, high quality 고품질, 고품질, 뭐 높은 품질이죠. 고품질의 paper 종이를 뭐하게 종이 되겠습니다. 종이. 종이가 뭐야? published 출간되는 거죠. 출간되게 어, 하는 걸 도와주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thanks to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되겠죠. 쭉쭉쭉 쓰면 되겠습니다. 구백구십팔 번 thanks to dedicated니까 헌신적인 거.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걸 쓴 겁니다. 구백구십팔 번. 어, 이거 이거 논문으로 봐요. 논문. Paper 논문. 그러면 이렇게 가르쳐야 돼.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구구 보겠습니다. Traveling 동명사 주어네요. Traveling이라는 것이 allow 허락하게 주었다. 우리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해 주었다. 병렬 구조 들어갑니다. Relax, explore, have fun 되겠습니다. Relax 휴식 취하고 탐험하고 그 다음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허락을 해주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 for 이거 by로 보면 좋겠네. By. Traveling 하는 것에 의해서 traveling에 의해서 우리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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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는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자, relax 이렇게 보십시오. 그냥 자, 긴장을 풀어. 휴식하다도 괜찮습니다. 자, focusing on the tree. 자, 이게 주어네. 자, focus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죠? 나무에 집중한다는 것은 keeps you from 뭐뭐뭐. 자, keep 목적어 from ing 많이 쓰는 표현이죠. 이것도 물주 구문이었습니다. 당신이 숲을 보는 것을 방해한다. 나무에 집중한다는 것이 너로 하여금 나무를 보는 걸, 숲을 보는 걸 방해한다. 그래서 이 비유적 의미죠. 이 나, 이 그 forest는 전체죠, 전체. 문맥상 의미는 전체예요. 얘는 부분입니다. 야, 너 너무 부분에 집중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전체는 못 보는 거야. 그런 의미죠. 어, 만약에 당신이 나무에 집중하게 되면 너는 숲을 볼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천일 번. 자, 천일 번 갑니다. 자, last 문장입니다. 자, no는 전체 부정이죠. 양, 돈. 아무리 많은 양의 돈도 중요하지 않다. 이런 뜻이죠. 전체 부정이니까. 만약에 우리가 건강하지 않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어, however죠. 네, 이거 양보구문이죠. However 형주동이요. 이런 얘기. However, however, 어, 자, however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썼죠. However 주어 동사. 도치 양보죠. 양보입니다. 양보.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질지라도, 비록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질지라도 이러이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천일 번 문장은 필자분께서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려고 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수고하셨습니다.